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는 랩핑지로 띠봉투 접기 할 건데요. 먼저 이거는 제가 <clears throat> 미니올님과 교환 후기에서 소개해드린 양면 랩핑지이고요. 핑크홀에서 판매하고 있습니다. 네, 먼저 준비물은 랩핑지 한 장만 있으면 됩니다. 먼저 랩핑지를 반으로 접어주세요. 이렇게 되셨으면 이제 피신 다음에 여기 이 라인에 맞춰서 또 한번 접어줍니다. 이렇게 되셨으면 이제 또 이 라인에 맞춰서 이렇게 접어줍니다. 아, 죄송합니다. 이렇게 또 되셨으면 이렇게 펼치시는데 이 라인에 맞춰서 마지막으로 접어줍니다. 그러시면 이렇게 되는데 이 상태에서 한번 그냥 넘겨주시고 이 라인으로 밀어 올려주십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이 라인에 맞춰서 이렇게 해준 다음 여기 아래 남은 모서리를 세모로 접어줍니다. 이런 모습으로. 그 다음에 세모도 피고 이것도 핀 다음에 여기 이 옆에 부분을 넘겨서 그냥 잘 접어주세요. 그럼 이렇게 되는데 이 세모 부분도 이렇게 해주신 후 양쪽 다 해줍니다. 죄송합니다. 이렇게 다 해주셨으면 이제 이 부분을 다시 여기 라인이 있거든요. 그 부분을 다시 내려주시고 그런 다음 여기 아까 접어둔 세모를 안으로 다시 넘겨줍니다.
라인을 잘 맞춰주셔야지 안 그러면 헐거워요, 얘가. 이렇게 양쪽 다 이 부분을 이렇게 넘겨주시고 접어주신 다음 아까 세모가 있던 라인이 있어요, 여기에. 그 부분을 두 면 다 이렇게 접어줍니다. 이렇게 보시면 요거를 이렇게 안으로 샤. 그러면 이런 모양이 되는데 거의 다 됐어요. 이제 여기에서 뒤집어 주시고 이 부분을 여기 이 라인으로 접어주세요. 그런 후 펼치시고 방금 전에 접은 라인에 따라서 삼각형을 이렇게 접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에다가 여기 구멍 있는데 공간 있는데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렇게 띠봉투가 되고요. 이게 앞부분, 이게 뒷부분입니다. 네, 이걸로 교환하실 때 쓰셔도 되고 아니면 손편지 같은 거 넣으실 때 쓰셔도 돼요. 네, 이걸로 띠봉투 접기 마쳤습니다. 감사합니다.